네, 어, 오늘은 이제 어, 어, 제목으로 오늘장 한마디에 삼성, 엘지 해킹이 되었다라는 그런 소식이죠. 그래서 사이버 보안에 대한 관심이 예, 높아지고 있는데, 사실 이게 뭐 삼성, 엘지만 어, 공격받았다라고 한다면은 좀 뭐 그 개별적인 사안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예, 바로 바이든 대통령이 며칠 전에 이제 그 러시아의 그, 그 전 세계적인 시스템, 뭐 금융 시스템을 포함해서 통신, 여러 가지 군사 뭐 이런 부분에 대한 해킹 공격이 예상된다라고 하는 그런 그 어, 바이든 대통령의 정보 사항에 대한 에, 경고가 있었고요. 어, 이, 그 이후에 바로 이제 나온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판단할 때는 이 이슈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관점에서 관련 종목 하나 갖고 왔고요. 어제 또 종목 하나 편입했죠. 지니틱스라고. 예, 오늘 또 한 종목 갖고 왔으니까요. 어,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보유 종목들 리뷰 좀 가봐야 될 텐데요. 예, 바로 이제 화성산업입니다. 이 화성산업이 어제 자사주 매입 공시가 나오면서 어, 오늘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 종목을 이, 이번 달에 소개를 드리기도 했지만 사실은 처음 소개드린 것은 지난 일월에 소개를 드렸고, 예, 제가 판단할 때는 이 건설주 종의 top pick 종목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소개하고 나서 어, 이 자리에 소개를 드렸기 때문에 벌써 이제 한 백 퍼센트 이상 또 상승을 한 걸로 이렇게 예, 보고요. 예, 최근에 다시 이제 이 종목을 편입을 했는데, 현재 이제 편입하고 나서 중간 눌림목에 들어갔는데, 이 종목이 육십 퍼센트 현재 수익을 내면서 오늘 고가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이 화성산업이 지금 그, 어, 어, 이 하기로 한 그 자사주 매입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유통 물량의 한 절반 정도 가까이를 어, 어, 이 매입을 한다라고 했고, 또 이것을 그 자사주를 소각한다라는 그런 게 얘기가 아, 있기 때문에 그런 발표가 어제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가는 거라서 어, 이런 정도의 강력한 모멘텀이 이제 그 앞으로 주택 공급이라든지 이런 그 주택 그 규제 완화 이런 바람을 타고 에, 어쨌든 차기 정권에서는 예, 신정부에서는 결국 여기에 많은 포커싱을 두는 에, 그런 그 어, 정책들이라든지 투자들이 진행될 거라서 에, 건설이라는 그 섹터 전체를 놓고 보면 그 안에서 가장 스타 종목 중에 하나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화성산업 보유하신 분들은 아무튼 수익 극대화하시고, 제가 삼만 원까지는 이제 무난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차 목표치가 삼만 이천 원에 걸려 있거든요. 예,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마 내일 정도에는 바로 그냥 예, 삼만 이천 원 돌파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 삼만 이천 원이 돌파가 되면 그때 또 다시 여러분께 어, 얼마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정리를 좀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그 또 한 종목 이제 본다면은 어, 지니언스를 어제 편입을 했었죠. 어제 이제 전화 연결이 되었기 때문에 종목을 차트를 볼 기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지니언스를 소개를 드렸는데요. 오늘 아주 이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차트예요.
예, 근데 어제 소개를 드리고 나서 에, 예, 뭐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 오늘 보시면은 예, 양선이 나면서 이, 이 균형적으로 예, 일정한 그 크기의 양선으로 슬슬슬슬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형태가 되면 이 종목은 이제 실적이 나오는 보안주 중에서 가장 좀 제가 보기에는 좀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 특히 이제 네트워크 보안을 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이제 해킹이 들어오거나 이런 그, 에, 그 서버나 이런 부분 공격을 당할 때, 아, 이것이 이제 이 회사가 하고 있는 그런 일들이 예, 결국 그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뭐 지난해 보면 우리 국방부나 또는 뭐 이 그 국방 관련한 뭐 연구원 이런 데들이 많은 그 무기 정보를 포함한 전략 정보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해킹됐다는 그런 그 신문 기사도 있었는데요. 뭐 그런 부분과 관련을 해서 저희가 이 그 보안을 지금까지는 이제 기업이나 또는 그 국가의 뭐 소위 그, 그 정보 보안이라는 관점에서 좀 접근을 했었지만은 지금은 예 바로 러시아가 이제 그 우크라이나를 공격할 때 예 바로 이 사이버 공격을 하고 또 최근 들어서 러시, 어, 미국 대통령인 바이든이 러시아의 사이버 공격이 앞으로 더 강화될 것이다라고 얘기하면서 국민들에게 이런 기업과 국민들 여러 가지 사적인 민간 부분도 이것을 이제 국방이라는 관점에서 접근하라는 그런 그 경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한국도 사실 작년에 그런 사례들을 볼 때는 이것이 이제 그냥 각 개별 기업에 맡기거나 소위 그 뭐 단체 정도에 맡기는 정도가 아니라 국방, 예, 그 국가 보안이라고 하는 그런 거를 우선순위에 두는 가치적인 관점에서 볼 때 새롭게 이 보안 관련한 시스템이나 이런 점검을 해서 앞으로 이제 그 뚫리는 일이 없도록 만드는 것이 국가 안보의 중요한 어떤 요소가 되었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이 지니언스 제가 보기에는 뭐 앞으로도 가면서 전고점은 뭐 무난하게 넘어갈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 종목이 별로 그동안에 뭐 오르긴 올랐었지만 대박을 내면서 간 적은 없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신고가 상태인데요. 자, 여기 이제 그 월봉이에요. 월봉인데 여기 이제 상장을 이천십칠 년도에 했거든요. 돌파 후에 되돌림을 딱 여기까지 하고 지금 재차 상승을 하면서 이 차 상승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런 종목이 아까 말씀드린 국방 차원으로 보안이 넘어가게 된다고 그 영역이 확장된다라고 하면 아마 대장주로서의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연장선상에서 오늘도 이제 종목 하나를 갖고 왔습니다. 자, 오늘 이제 갖고 온 종목은 에, 뭐 어떤 종목이냐면요. 에, 바로 어, 현재 이제 가격이 이천육백오십 원이고요. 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케이사인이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제가 일봉이나 주봉을 보여드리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짧게 일봉이나 주봉을 보다 보면 이 종목의 진짜의 진면목을 놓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일봉이나 주봉을 보면은 한 음, 육 개월, 한 칠 개월 정도를 에, 이 전고점 언저리 이렇게 갔다가 아, 육, 칠 개월을 계속 눌러놓다 보니까 아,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아주 지루하고요. 아, 이 종목은 사기만 하면 물리는 종목이야 라는 그런 그, 어, 어, 고정관념을 이 종목 차트에 심어놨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봉이나 주봉을 잘못 보면 이게 아, 이게 저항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잘 보면 월봉을 보면 눌림이 아주 이쁘게 만들어진 걸 알 수 있어요. 크게 빠지지도 않고 밀린 상태에서 보면은 여기서 아랫꼬리를 달다가 드디어 오늘 직전 고점이 깔끔하게 양선으로 돌파되면서 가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조금 전에 봤던 이 지니언스하고 제가 볼 때는 거의 유사한 형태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저는 이제 무릎에 서서 어깨에 파는 그런 전략을 구사하죠. 중기 투자를 구사하기 때문에 월봉이나 이런 자리에서 좋은 자리에 있는 종목과 트렌드가 맞는 종목을 갖고 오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케이사인도 이제 보안 관련 종목이라는 것은 뭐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그런 내용이고요. 시스템 보안을 주로 하는 그 거고 또 컨텐츠 정보 유출 방지 보안, 암호 인증 뭐 이런 것들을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보안주라는 걸 당연히 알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 회사의 어떤 실적을 잠깐 보면은요. 이 회사가 지금 그 매출액, 지난해 매출액이 삼백칠십억에 영업이익이 육십칠억이 나왔어요. 이게 그 보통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이렇게 보안주가 이 정도로 소위 펀더멘탈이 좋은 경우가 별로 없어요. 영업이익률이 한 이십 퍼센트니까요. 상당히 앞으로도 주도주로 간다면 지니언스와 함께 두 쌍두마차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관심 있게 보시기 바라고요. 또 제 저기 준비된 자료를 잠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드린 종목은 바로 케이사인이고 어제에 이어서 어제는 제 지니언스, 오늘은 제 케이사인인데요. 이 삼성이 공격한 해커 조직, 엘지전자 임직원 이메일 계정도 해킹했다라고 하는 그 뉴스가 지금 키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삼성과 엘지를 공격을 했는데 이걸로 끝날까요? 네, 저는 그렇다고 보지 않습니다. 우리 많은 공기업이나 통신망, 은행, 뭐 여러 가지 그 이런 그 네이버도 지금 뭐 어렵다는 얘기도 나왔고 했는데 그런 요소들이 점점점 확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이 보안에 대한 그 인식이 지금 민간이나 자율적인 차원은 예를 들면 뭐 해킹이라는 것이 도둑 들어오는 거랑 같은데요. 음, 그래서 도둑 들어오는 건데 이제 도둑을 어, 잡는데 예를 들면 이제 각 집이 자기 에, 자기 그 집은 자기가 지켜야 되니까 개별적으로 각 집집마다 뭐 시건 장치를 한다든지 자물쇠를 뭐 바꾼다든지 경보 보안 장치를 만든다라고 하는 그런 쪽에서의 접근 방법도 중요하지만 에, 중요한 건 국가 전체적인 측면에서 이런 침입이나 이걸 방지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 무엇보다도 필요한 그런 단계고 미국과 최근에 이제 미국이 경고한 그런 바에 따라서 러시아와 뭐 여러 가지 그 대한민국에 대한 적대 세력들의 이 보안 공격 이런 부분들은 결국 국가안보 차원에서 다시 재검토되고 설계되어야 된다라는 걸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고요. 그렇다면 이 종목은 그냥 그냥 보안주, 소프트웨어 관련주에서 이제 국방 관련 차원으로 그 영역을 확장하게 되면서 아마도 시장이 훨씬 더 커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다음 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은 어, 이 애플이 지금 동시에 또 공격을 받았다라는 얘기고, 어, 네이버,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요, 여러분들 대한민국은 아니지만 전 세계적으로 가장 소프트웨어 강자라고 알려져 있는 여러분 어, 윈도우 쓰시잖아요. 에, 바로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가 공격을 당해서 해킹을 맞았다. 이것은 전 세계적인 어떤 재앙 수준의 에, 그 러시아가 중심이 되는 공격이 아니냐, 이렇게 에, 추가가 되고 있고, 또 미리 또 에, 미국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예고를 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볼 때 앞으로 우리나라도 우리 국방 차원에서의 이 해킹을 방지하고 퇴치할 수 있는 대안들, 그리고 투자들도 많이 이루어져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제자리로 가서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안주 또 이제 편입을 해주셨는데 어, 최근에 또 보안 관련된 좀 이슈들 또 계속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제 삼성이랑 엘지 이런 대기업들이 해킹 이슈를 좀 다뤄주셨는데 사실 최근에 또 이제 보안 관련돼서는 이 러시아 관련된 또 전쟁 관련된 부분에서 보안이 좀 많이 부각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러시아에서 이제 뭐 미국 쪽에 사이버 공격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이런 가능성을 좀 어떻게 보시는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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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이제 사실은 예, 제가 아까 기업들 얘기했잖아요.
네.
사실 기업 보안은 이제 미국의 뭐 저 씨아이에이라든지 이런 그 정보부서나 우주 관련한 정보나 아, 이런 군사 정보를 다루는 데 비하면 이제 에, 소위 그, 그 보안 정도 좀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왜 민간들은 이제 에, 소위 그 네트워크에 노출이 돼 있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그, 어, 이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밝힌 바와 따라서 요거는 민간에 대한 공격이 들었다는 것은 이제 아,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그 이 러시아에 대한 강력한 그 경제 제재에 대한 보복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뭔가 사고 한번 나지 않을까, 요 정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요 종목 에, 목표치는 일 차 목표치는 삼천 원, 이 차 목표치 오천 원, 손절은 이천삼백 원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